돈오점수설을 시, 에, 선문의 정통으로 주장하는 것은 우리나라에서만 국한된 문제는 아니다. 일본과 중국에도 그와 같은 생각을 가진 이들이 많다. 우리나라의 많은 승객이 보조의 수심결을 근거로 돈오점수설을 주장한다. 그러나 정작 보조스님의 저술을 상세히 살피지 못하고 하는 말이다. 보조스님 자신도 말년에는 돈오점수설에 비조를 할 하택과 규봉을 지혜 정도로 치부했는데 그것도 모르고 보조스님을 추종한답시고 선은 돈오점수라고들 한다. 제방에서 어른으로 추종받던 스님들 중에도 돈오돈수를 이야기하면 보조스님의 수심결에 반하니 외도설이라고 하는 이들이 많았다. 과연 보조스님의 사상을 확연히 살펴보고 하는 말들인가? 그렇게 말하는 이들이 진짜 외도이다. 아, 이 대목은 이제 우리가 그 성철스님 선문정로 어, 하권의 선종사상편을 공부할 때 어, 성철스님께서 그 얘기를 하시죠. 보조스님의 이 수심결과 또 뒤에 나오는 그 절요, 그 다음에 간화결의론에 나오면 보조스님 견해가 이제 삼십 대 견해에서 오십 대 견해 오면 완전히 뒤집어지거든요. 이제 그 얘기를 하시면서 그 젊었을 때 한때 주장했던 어설픈 견해를 가지고 이제 돈오점수설을 말합니다. 그것을 선종의 입장이라고 말하는 것은 이제 그건 보조스님의 진면목, 오십 대의 보조스님의 저술의 주장이 이제 돈오돈수, 간화결의론, 화두참선으로 경절문으로 질러 들어가야 된다는 것이 바로 이제 선종의 돈오돈수 입장이거든요. 그것이 이제 보조스님의 진면목인데, 이제 젊은 시절의 주장을 돈오점수설을 이제 보조스님의 사상으로 보는 것은 보조스님을 바르게 보지 못하는 것이라는 것이 이제 성철스님의 평이죠. 돈오점수는 선종의 가르침이 아니니 추종하지 말라고 하면 우리가 어찌 보조스님을 저버릴 수 있겠습니까? 라고들 한다. 또 팔백 년 동안 보조스님을 틀렸다고 한 자가 한 사람도 없었는데 내가 뭐 잘났다고 보조스님을 욕하는가라고 한다. 맞는 말이다. 내가 보조스님보다 나아서 하는 말이 아니다. 보조스님을 추종하려면 제대로 알고 하라는 소리다. 달마서는 돈오점수라는 수심결의 말씀만 알고 하택과 규봉은 지혜종사로 선문의 적자가 아니라고 한 절요의 한 말씀을 왜 모르겠는가? 왜 모르는가? 스스로 선문의 서자를 자처해 지혜 정도가 되겠다면야 어쩔 수 없지만 달마와 육조 직전의 정통 선맥을 잇고자 하는 이라면 분연히 배격해야 할 것이다.
예, 지금 뭐 이거는 따로 해석할 필요가 없죠. 예, 달마선은 돈오점수설이라고 수심결에서 하신 말씀이 있지만 절요에 와서는 이제 규봉, 즉 어, 하택과 규봉, 즉 돈오점수를 주장하신 분들은 예, 달마선의 적자가 아니고 예, 지혜 정도라고 어, 해서 그분들은 이제 배격을 하고 있단 말이죠.